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충원율과 실질 경쟁률이라는 정보를 이용해서 대학 당첨의 주인공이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점점 내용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조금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저도 좀 더 노력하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좀 더 노력하셔가지고 대박의 주인공이 되어보자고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단어가 충원율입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우리가 이 정시전략 시리즈에서 충원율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추가 합격에 관련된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인원을 추가로 보충하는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말로 회전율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충원율이 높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합격자의 수가 많은 거예요. 반대로 충원율이 낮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합격자의 수가 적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등록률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충원율이나 회전율과는 다른 단어입니다. 어, 등록 비율을 의미하므로 등록률이라는 단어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조금 더 사례를 들어볼까요? 자, 모집 인원이 열 명인 학과에서 예비 십 번까지 붙었을 경우에 자, 모집 인원만큼 뽑았대요. 모집 인원을 기본적으로 비율로, 어, 퍼센테이지로 이제 나타내 보자면 백 퍼센트가 되겠죠. 자, 이 백 퍼센트 중에 몇 명을 예비로 뽑았느냐. 근데 모집 인원이 열 명인데 예비를 열 명, 모집 인원만큼 뽑았다 했으니까 이때 충원율은 얼마일까요? 잠깐만 멈춰보세요. 예, 얼마일까요? 예, 백 퍼센트가 되겠죠. 백 퍼센트. 모집 인원만큼 다 뽑은 거니까. 자, 두 번째 사례입니다. 모집 인원이 열 명인 학과에서 이번에는 그 절반만, 모집 인원의 절반만 뽑았대요. 그러니까 모집 인원의 비율이 백 퍼센트라고 쳤을 때 이 절반만 뽑은 거니까 뭡니까? 충원율이 몇 프로예요? 잠깐만 멈춰보세요. 그렇죠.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이걸 공식화하면 자, 총 모집 인원 분의 충원된 합격자 번호 곱하기 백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일 번 사례의 경우에서 모집 인원이 열 명일 경우에, 자, 모집 인원이 열 명일 경우에, 자, 충원된 합격자가 열 명이래요. 열 명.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되고, 두 번째 사례에서는 자, 모집 인원이, 모집 인원이 열 명, 모집 인원이 열 명, 그리고 충원된 합격자가 다섯 명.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경쟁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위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랑 종합을 해볼 거예요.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힘드시겠지만. 자, 경쟁률의 종류에는 뭐가 있냐? 여기서부터가 이제 대박 정보입니다. 자, 보통 이제 우리가 지원을 할 때 참고하는 경쟁률은 뭐냐면요. 뭐 최종 경쟁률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쟁률은 뭐냐면 모집 인원분의 지원 인원이에요. 그렇죠. 모집 인원분의 지원 인원이죠. 우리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경쟁률도 이 어떤 수치가 나타난, 어, 결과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참고해야 될 지표는 실질 경쟁률입니다. 실질 경쟁률. 실질 경쟁률이 뭐냐면 합격 인원분의 지원 인원이에요. 합격 인원분의 지원 인원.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딱 공고를 봤을 때 나오는 모집 인원 있죠? 이 모집 인원하고 합격 인원하고는 차이가 엄청 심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충되는 인원, 위에서 충원율이라는 용어를 배웠는데요. 추가로 보충되는 인원의 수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경쟁률을 보고 지원을 했을 때하고 실질 경쟁률을 보고 지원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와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모집단이 A, B가 있습니다. 자, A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경쟁률이 삼 점 삼육 대 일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충원율이 이백오십이 퍼센트래요. 와, 이렇게 많나요? 예, 이렇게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면 충원 인원을 계산을 해보니까 얼추 오십구 명에서 네 명 정도 차이가 나는 그런 수준인 거예요. 그렇게 보니까 자, 지원 인원 팔십사 명 중에 기본적으로 최초 합대는 이십오 명 빼고, 빼도 이 인원들이, 나머지 인원들이 전부 다 충원 인원 안에 들어가요. 실제로 이 실제 사례인데요. 이 A 모집 단위에 지원했던 친구들이 경쟁률이 삼 점 삼육임에도 불구하고 충원율이 이백오십이 퍼센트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세요. 자, 원래는 모집 인원이 이십오 분의 지원 인원 팔십사였죠. 그래서 삼 점 삼육인데 합격 인원은 이 지원 인원, 지원 인원 전부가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 경쟁률은 일 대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마법이죠. 자, B 같은 경우도 보세요. B 같은 경우도 경쟁률이 사 점 삼 대 일이었어요. 솔직히 좀 높은 편이죠. 그런데 자, 충원 인원이 나왔습니다. 충원율이 삼백십삼 퍼센트예요, 무려. 그래서 모집 인원, 자, 모집 인원 여덟 명인데 지원 인원 삼십사 명 중에 여덟 명이 딱 붙고 남은 애들 있죠? 남은 애들 한 이십육 명. 자, 이십육 명 딱 나오는 애들 충원 인원이 이십오 명이나 되죠. 한 명 빼고 다 붙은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실제로. 예. 그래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말이죠. 우리가 쫄 필요가 없다. 쫄 필요가 없다. 예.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A에 지원한 친구들은 다 붙었어요. 전부 다. B에 지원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서른세 명이 붙었다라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공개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기본적인 경쟁률 말고 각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과년도 실질 경쟁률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후속 영상에서 뭐 이런 데이터들을 확인하는 영상들을 또 올려드릴 텐데요. 자, 일단 이게 왜 필요한지는 이제 아셨죠? 어떤 걸 기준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 입시는 운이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로 뭡니까? 전략이 통하는 어떤 그런 무대인 거예요. 자, 대부분은 그래서 단순 최종 경쟁률만 보고 지원을 하기 때문에 패배를 하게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때요? 이 실질 경쟁률의 추이를 보고 지원을 하시면, 예측을 해서 지원을 하시면 대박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잠깐 제가 이제 충원 인원과 예비 번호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고 밑에서 어, 작년도하고 재작년 실질 경쟁률하고 충원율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요. 먼저 충원 인원과 예비 번호의 차이점. 자, 이 용어를 헷갈리시면 나중에 낭패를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충원 인원 같은 경우는 뜻이 몇 명이 추가 합격했는지예요. 이거는 아까 전에 우리 충원율하고 관련이 되는 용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모집 인원이 열 명이고 지원 인원이 이십 명인 학과가 있어요. 이게 지금 현재 경쟁률이 이 대 일이죠. 자, 이때 충원 인원이 열 명입니다 하고 발표를 했을 때 실질 경쟁률은 몇 대 몇이 될까요? 자, 잠깐 멈춰보시고 생각해보세요. 생각해보셨나요? 자, 모집 인원이 열 명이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모집 인원만큼 뽑았다고 했으니까 다 붙는 거죠. 지원 인원 스무 명 다. 그래서 일 대 일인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대 일에서 일 대 일로 낮아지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반대가 아니죠. 다른 어, 측면에서 예비번호라는 어떤 단어가 있는데 어떤 학교에서는 충원 인원이 몇 명입니다 라고 하지 않고 몇 번까지, 예비 몇 번까지 추가 합격했는지를 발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똑같이 모집 인원이 열 명이고 지원 인원이 이십 명인 학과가 있다고 쳐봅시다. 이때 이 학과의 경쟁률은 이 대 일이겠죠. 위랑 동일하게. 그런데 이 학교는 예비 십 번까지 합격한다는 발표를 했어요. 예비 십 번까지. 이럴 경우에 실질 경쟁률은 몇 대 몇일까요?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셨나요? 자, 여러분, 이 예비 번호의 경우에는 실질 경쟁률을 알 수가 없어요. 까보기 전까지. 왜 그러냐? 지금 이제 충원 인원까지는, 충원 인원은 뭐냐면 충원 인원 열 명이죠. 그쵸? 그러면 열 명을 다 뽑는 거예요. 열 명을. 그런데 이 예비 번호 같은 경우는 뭐냐면 예비 일 번에서 십 번 있죠. 얘네가 우선순위예요. 그러니까 위의 경우는 자, 일 번에서 십 번이 있는데 만약에 일 번이 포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일 번이 포기한 권한이 십일 번한테 자연적으로 넘어가요.
이래서 이제 비교적 확정적이 되는 건데, 예비번호 같은 경우는 자, 똑같이 일 번이 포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뒤에 십일 번한테 기회가 안 갑니다. 그냥 십 번에서 끝이에요. 왜? 예비 십 번까지만 합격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이 친구들이 예비 일에서 십 번까지의 친구들이 어떻게 결정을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실질 경쟁률이. 그래서 이 경우는 좀, 어, 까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용어까지도 여러분들이 챙겨두시고 지원 전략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정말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경쟁률하고 실질 경쟁률하고 차이가 많이 나는지, 왜 이제 입시 전문가들이 충원율, 충원율, 입시 경쟁률, 입시 경쟁률 하는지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 설명드리진 못하고 화면을 캡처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정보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일단 몇 개만 살펴볼 건데 중앙대의 경우 봅시다. 지금 이공이일의 경우에는 경쟁률이 십이 점 구 대 일이었어요. 와, 무지하게 높네요. 그런데 자, 이 실질 경쟁률을 보시니까 어때요? 일 점 팔육으로 떨어졌어요. 충원 합격 비율은 어떻습니까? 무려 오백구십이 점 팔 퍼센트예요. 와우. 홍익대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십 점 사 퍼센트, 아니, 십, 죄송합니다. 십 점 사 대 일인데 충원, 이제 충원이 다 되고 나서 실질 경쟁률을 보니까 이 점 사일 대 일로 완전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전년도랑 한번 비교해서 보시게 되면 거의 차이가 없죠. 이공이일하고. 그래서 우리가 과년도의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 연도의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다. 자연계도 한번 볼게요. 자연계는 이제 밑에서 볼게요. 성대 같은 경우에 원래 경쟁률이 사 점 이 대 일이었는데 실질 경쟁률 나온 거 보세요. 이 점 이팔 대 일로 엄청나게 낮아졌다. 거의 과장 보태면 반토막이에요. 이공이공 때도 보시면 거의 반토막. 자, 연관성이 좀 이어지시죠. 그 다음에 연세대 같은 경우도 원래는 삼 점 육 대 일이었는데 충원되고 나서 보니까 실질 경쟁률이 이 점 사오 대 일. 과년도에도 마찬가지. 고려대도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이제 충원율의 의미하고 실질 경쟁률의 의미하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향후에 또 이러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찾아뵐 겁니다. 드릴 말씀이 많아요. 네, 그래서 저는 향후에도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항상 감사드리는 거 아시죠? 네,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